오늘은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도 시대를 구분해 보면 금방도 찬양을 통해서 애국가를 들을 때 참 가슴이 뭔가 모르지만 뭉클한 그런 감동이 있었는데, 이것은 우리가 지나온 과거가 어려움과 아픔, 그런 삶이 있었기 때문에 애국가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뭉클한 그런 감정을 갖게 됩니다. 비근한 예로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일제치하에, 일제강점기에 그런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배우고 있고, 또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한 시대를 잘 뛰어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이어서 육이오 동란이 일어나서 약 삼 년 넘게 이 땅에 피해 잔혹상이 곳곳에 피로 얼룩진 산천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뒤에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오늘날에 와서는 세계에 내놓아도 정말 부끄러울 것 없는 대한민국으로 성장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 이 짧은 역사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고 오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오늘처럼 광복의 기쁨을 만끽하면서 다시는 이러한 어려움과 이러한 비극적인 역사 속에 우리가 매몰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시대 구분을 해보면 에덴 동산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코나코의 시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홍수 시대가 도래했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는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애굽으로 이제 그들이 주거지를 옮기는 예, 그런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애굽에서 불려내지는 나오라고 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 시대가 도래했고, 광야 시대가 끝나서 가나안 땅에 정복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왕국 시대가 화려하게 펼쳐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이 은혜라고 하면 할 수는 없지만 이 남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결과적으로는 포로 시대로 그 모든 막을 내리는 내용이 구약 성경에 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뚜렷한 시대 구분이 되어 있는 거지요. 그런데 항상 같은 상황 속에서 살던 사람들이 시대를 읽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 시대에서 창세기 사 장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데 한쪽에서는 창세기 오 장에 준비하는 시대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시대는 그대로 창세기 육 장 시대로 넘어가는 반면에 창세기 오 장 시대가 있는데 창세기 사 장 시대에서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가 그 시대의 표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오 장에서는 노아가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노아라는 인물이 갑자기 등장을 해요. 그런데 창세기 사 장 시대에서는 육 장으로 바로 넘어간 사람들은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읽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 창세기 육 장 시대에 상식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상식이 뭐냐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육 장의 노아 시대를 생각하시면서 오늘날 이 시대는 어떤가 한번 보실까요? 오늘날은 어때요? 더하죠. 먹고 마시는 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날 이 시대는 뭐가 주입니까? 뭐가 하나님같이 등극하고 있습니까? 물질이에요. 돈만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시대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어요. 어떤 초등학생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너의 꿈이 뭐냐? 그랬더니 그 초등학생이 뭐라는 줄 아세요? 나는 건물주가 되는 게 꿈이에요. 시샘말로 요즘에 조물주 위에 건물주 있다 그러죠? 우스갯소리로 들리는 것 같지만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돈이면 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맘몬주의에 빠져 있어요. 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그 노아는 하나님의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 장과 육 장을 지나고 있는 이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읽어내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그에게 조롱하고 비난하고 나이를 먹더니 노망이 들었나? 산꼭대기에다가 배를 짓고 앉아있네? 그러면서 사람들이 노아에게 흉측한 말로써 노아를 읽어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에게 어떤 개인에게 조용히 하나님이 가셔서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해냅니다.
모든 세상은 모두가 다 자기 가는 길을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느닷없이 불러내셔서 당신의 작정된 뜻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성취를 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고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마다 어떤 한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시대를 바꾸어 놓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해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대가 바뀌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사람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등장하느냐? 너 그 당시에는 노아, 아브라함, 요셉, 모세, 여호수아. 이러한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면서 시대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중요한 임무를 맡아서 진행해 가고 있느냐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아, 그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해내셨구나. 우리는 이 정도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종들은 역사적인 인물이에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시대가 열릴 때 아무도 예수를 예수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전히 유대교는 정통을 지켜가고 교권을 휘두르면서 큰 소리 치는 시대였어요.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 게 아닙니다. 개혁이 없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이상한 한 청년 나타나가지고 잠시 있다가 갔다고, 갔, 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난 다음에야 예수라고 하는 실체가 드러나는 것처럼 그 당시 사람들이 예수를 몰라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알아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러면 알아볼까요? 아마 예수님이 정장 차림을 하고 교회에 들어오면 참 좋아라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겠지만은 떨어진 노숙자의 모습을 하고 예수님이 교회당을 찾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반가이 맞아들이겠습니까? 쉬운 일 아니죠. 지금쯤 시대가 바뀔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예수 시대가 너무 오래 가고 있어요. 예수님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성경 역사를 볼 때요, 이렇게 오랫동안 가는 시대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은요, 교회는요, 긴장하셔야 돼요. 예수 다음에 누가 올 것인가? 예수를 우리가 독생자라고 불러요. 이 독생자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요, 복수의 의미가 들어있어요. 왜 하나님이 독생자를 낳으셨느냐? 왜 독생자를 창조했느냐? 그것은 이 독생자를 통해서 뭔가를 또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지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낳으실 수 있는 분이죠. 이 낳는다고 하는 말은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낳았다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성경은 여기서 끝인데 원전을 보면 여기 또 하나 있어요. 빠라 오탐, 오탐들을 창조하시고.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창조라고 하는 빠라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빠라 대상인, 창조의 대상인, 나, 낳음의 대상인 하나님의 형상에 이 사람이 단수로 오셔가지고, 독생자로 오셔가지고 남자와 여자가 창조가 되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오탐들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서 뭐를 얻겠다는 겁니까? 오탐들을 얻어내겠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듭난 자들을 반드시 창조하겠다는 겁니다. 낳으시겠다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십칠 절 이어서 나오는 말씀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요. 그들이 누굽니까? 원전을 보니까 오탐이에요. 하나님의 낳으심을 받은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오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장의 복의 대상들이 바로 오탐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탐들의 시대가 그러면 언제냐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요한복음, 그래서 항상 요한복음은 복수를 말하고 있어요. 그들. 요한 일서에서는 그 복수를 그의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가 어떤 시대냐? 요한복음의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은 무슨 시대일까요? 요한복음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시대의 개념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제 십 시쯤 되었더라. 이 말은 요한복음의 시대는 뭐 하는 시대냐면 함께 거하는 시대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함께 거하는 시대. 그러면 이전 시대는 무슨 시대예요? 복음 전파의 시대예요. 그래서 나가서 외치면 사람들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교회로 왔어요. 그러면 믿는 시대에서 이제는 무엇을 믿고 뭘 기다려야 되느냐? 그분과 내가 함께 거하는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는 기록되지 않은 특이한 내용들이 요한복음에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마태복음에서처럼 입을 열어 가라사대 가르치셨다, 이런 말씀이 한 말씀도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물로 포도주를 만든 가나의 혼인잔치 자리에서 가르치셨습니까? 안 가르치겠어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와가지고 뭘 물었을 때 가르쳤습니까? 가르치지 않았어요. 사마리아 여자 가르쳤습니까? 가르치지 않았어요. 오병이어에서 오천 명을 먹이실 때 그들에게 가르쳤습니까? 가르치지 않았어요. 요한복음의 시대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지식의 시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을 가르쳐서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냥 간단한 두 마디예요. 와 보라. 와 보라. 와서 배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뭡니까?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했다. 그랬더니 시간이 십 시쯤 되었더라. 저는 이 삼십구 절의 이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메시지의 중심이에요. 우리가 자꾸 요한복음 시대를 살면서, 이 시대를 살면서도 자꾸 혼란과 착각을 일으키는 것이 뭐냐면 교회 시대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전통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풍습과 습관, 사람들이 이거를 잘 못 버려요. 그러니까 이 단계에 들어와서도 배우면 되는 줄 알아요. 지식을 많이 쌓으면 되는 줄 알아요. 그런데 요한복음 시대에는 어느 구석에서도 심지어 십삼 장에서 발 씻김을 하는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도 예수님이 발을 씻기시면서 가르치신 게 아닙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이것을 보고 너희가 알게 될 거다. 너희가 뭘 해야 될지를.
그걸 말씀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가르쳤습니까? 아니에요. 십사 장의 일 절에 보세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면, 처소가 예비되면 다시 내가 너희에게로 와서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하겠다는 거예요. 십오 장 포도나무 비유에서 뭐라 그럽니까? 포도나무가 이 줄기에서 가지가 붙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그래요? 잘라져 가지고 불에 타서 없어진다 그래요. 이게 뭡니까? 너 안에 내가, 내가 너 안에. 계속 거하는 얘기합니다. 오늘 그 거하는데 뭐를 말씀하고 싶어 하시느냐? 이제 거하는데 주님이 그리스도로 오시는데, 보혜사 성령으로 오시는데 너희와 함께 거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거하는 시대. 보혜사 성령을 내 안에 모셔드려서 그분과 내가 함께 거하는 시대, 너희 속에 계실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십자가 사건 전에 요한복음의 말씀을 하신 내용인데요. 어떻게 보면 예언이고 어떻게 보면 선언이에요. 이렇게 할 거야. 너희들이 지금 잘 이해 못하지만 이렇게 할 거야. 그거 잘 귀담아 듣고 있어. 그래서 그 시대가 바로 오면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보면 오늘 두 형제가 나옵니다. 사십 절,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나오고요. 사십일 절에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안드레가 나오고 베드로가 나와요. 베드로의 동생이 안드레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요한복음에서는 주님이 제자를 부르시지 않아요. 제자들이 주님을 찾아와요. 누구 얘기를 듣고? 요한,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이들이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앞을 지나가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겁니다. 따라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들이 그분과 함께 거했다 그래요. 누구를 불러서 제자가 되는 시대가 지났다는 거예요. 찾아오는 거예요. 수소문에서 그분이 어디 계시는가, 그분이 계시는 곳에 내가 가야 되겠다, 이런 시대에 돌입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와 베드로라고 하는 제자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안드레라고 하는 제자의 이름을 풀어보면은요, 성인, 장성한 사람, 그런 의미가 있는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베드로가 등장하는데 안드레의 형인데요. 시몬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면 듣다, 그런 뜻이에요. 듣다. 이전에 제가 설교할 때 사무엘 얘기를 하면서 샤마라고 하는 단어를 말씀드리면서 이게 듣는 것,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샤마와 시몬은 같은 의미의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드레는 장성한 사람이고 시몬 베드로는 듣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십이 절을 보면 이 안드레가 먼저 자기 형인 시몬 베드로에게 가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뭐가 안드레냐? 장성한 사람이 안드레라는 것입니다. 이 안드레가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오천 명을 먹이실 때 도시락 사건이 나와요. 그런데 이 도시락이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잘 준비된 어머니가 싸준 어린아이에게 준 이 도시락이 누구에 의해서 발견되냐면 안드레에 의해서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대조되는 사람 빌립이 등장해요. 빌립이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 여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점심 한 끼를 대접하려면 삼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돈 계산 먼저 했어요, 빌립은. 그런데 안드레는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도시락을 발견하고 나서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 갖다 드리면서 하는 말이, 이 도시락으로 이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가능성을 보여준 사람이에요. 믿음은 여러분, 돈 계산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이것으로 무엇이 될 것인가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 믿음이에요. 안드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름 자체가 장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안드레는 실질적으로 어떤 근거를, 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얘기하죠? 언젠가는 우리 입에서도요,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하는 안드레 선언이 나와야 돼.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어. 누구 말을 들었습니까? 세례 요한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딱 두 마디 했어요. 와 보라. 와 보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와 보라. 다음 주가 총동원 전도주일이죠. 주님 방식으로 우리 전도 한번 해봅시다. 와 보라. 와 보라. 무엇을 가르치는 이리가 없고요. 와 보라 하니까 그들이 주님 계신 데를 확인하고서 그분과 함께 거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시대를 잘 보셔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요나의 아들 시몬, 시몬에서 예수님이 이제는 너의 이름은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아람어예요. 그 아람어를 헬라어로 번역하면 페트로스가 됩니다. 베드로예요. 반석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아들이야, 누구의 딸이야, 이런 데서 좀 벗어나야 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을 보면 부인이 아주 유명하면 그 사람을 소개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지금 이 유명한 부인의 남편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그 남편이 아, 그 사람의 부인, 부인, 남편이구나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인식을 합니다. 이전에 김용기 장로님이 가나안 농군학교를 경험하면서, 경험, 이, 경영을 하면서 많은 신앙인들을 배출했죠. 그런데 그분이 예, 하나님이 오라 하셔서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그 가나안 농군학교를 큰아들이 이제 계승을 했어요. 그, 그분이 이제 목사가 됐어요. 그런데 이분이 늘 불만이 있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자기를 가나안 농군학교의 김용기 장로의 아들, 아니 나 이름도 있고 나도 목사가 됐는데 왜 나를 자꾸 아버지 아들이라고만 얘기해? 그게 불만인 거예요. 나도 나, 나라고 하는 존재가 분명히 있는데 왜 사람들은 왜 자꾸 나를 누구의 아들로 불려, 부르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불만이에요. 이게 뭔 얘기인 줄 아세요? 이제는 혼자 똑바로 서라는 거예요. 이제는 독립적인 존재가 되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요한복음 시대, 시대 개념을 바로 인식해야 됩니다. 무엇이 달라지느냐라는 거예요. 사실상 중요한 것은 어떤 시대가 지나고 새로운 시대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렇지요, 여러분? 사실상 어떤 시대냐? 계층 간의 시대는요, 없어지게 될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도 결혼식 끝나고 나서 피로에는 주로 뭘로 했느냐? 포도주로 했어요. 이게 전통이었어요. 이게 안 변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와가지고 포도주를 뭘로 바꿨어요? 물로 된 포도주로 바꾸셨어요. 이건 뭐예요? 전통을 깼다는 거예요. 전통을 깨셨다는 거예요. 포도주인 그 포도주로만 매여 있지 말고 물로 된 포도주도 먹어봐라, 이 얘기. 변화된 세대를 보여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 후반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부심과 같았던 사십육 년 동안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이 떡하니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 앞에서 이런 말합니다. 저 성전 몇 년 동안 지었느냐? 예, 사십육 년 동안 지었습니다. 우리의 자부심, 자부심이죠. 저거 헐어버려. 내가 삼 일 만에 성전 세울 거다. 사람들이 다 뻥 쪘어요. 도대체 뭔 얘기하는 거야? 건물 성전에서 몸 성전으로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는 그 당시에 사람들의 신앙의 그 꼭지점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처럼 보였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 하늘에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안 그렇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 보면은요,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몸 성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건물 성전이라고 우길래 지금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자꾸 시대를 바로 읽고 그 시대에 걸맞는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들은요, 대단한 예수를 모시고 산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자신부터 이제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거하는 쪽으로 갈 것이냐를 고심해야 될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제가 이렇게 거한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 오해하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공간적으로 거한다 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해야 돼요. 생각이 같아야 돼요. 목표 지향점이 같아야 돼요. 가치관이 같아야 되고 의미가 같아야 돼요. 이러한 의미가 하나로 된 사람들이 한데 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이 시대는 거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 그들이 예수님 계신 곳을 보더니 함께 거하니 제 십 시가 되었더라. 성경의 시간 소홀히 보지 마세요. 포도원 주인이 막 새벽에 나가서 사람 불러오고 해서 구 시까지 불러오죠? 아직 완성이 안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십 시가 되었다 그래. 그분과 함께 거하니 십 시가 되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완성이 이루어져. 구원이 이루어져. 여러분, 이왕 우리가 예수 믿을 바에 세상의 풍조에 마음 뺏겨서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흘러가니까 우리도 그렇게 가자. 좋아요. 편해요. 꺼릴 거 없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그 시대를 앞서서 그 앞선 시대 속에서 신앙을 굳혀가고 그래서 한 몸이 되어서 주님과 내가 한 몸이 되고 주님이 내 안에 와서 함께 거하는, 거하는 신앙의 세대로 들어가서 우리가 진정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주님과 함께 거하는, 함께 묵고 함께 자고 함께 밥을 해먹고 함께 동행하는 이러한 거하는 시대 속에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